자, 우리 HB테크놀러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4월 17일 정규장 마감을 했고요. 오후 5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핵심 내용을 좀 전달 드리려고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뭐 HB테크놀러지 영상을 찍으면서 항상 이 유리기판에 대한 value chain에 대해서 많이 좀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잘 또 관심을 가지셔야 나중에 이제 대량 생산 체제가 갖춰지고 결국에 실적이 좋아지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주가가 반영이 됐을 때 그때 관심을 가지면 늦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지금부터 미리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라는 거를 강조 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오늘은 3,900원으로 이제 마무리가 됐어요. 4,000원 선 좀 저항선을 맞고 좀 밑으로 빠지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자, 지금 시간외 거래에서도 추가적인 좀 하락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보게 되면요, 외인과 기관들 정말 대량으로 쓸어 담은 이러한 모습들 보이시죠? 결국에는 개인들의 물량을 그냥 다 뺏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유가 있으니까 당연히 뺏어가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최근 들어서 보시면은 이 또 기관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기관의 물량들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게 되면서 이 기간, 뭐 올해 2, 3, 4월입니다. 올해 2, 3, 4월 기간 동안에 이 물량들이 지금 기관들이 최근 들어서 물량을 늘려나가고 있는 모습이고, 결국에 개인들은 고점에서 차익 실현한 매물들이 또 나왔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이 바닥 구간, 요 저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지지하는 구간이죠. 바닥 구간이 아니라 지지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의 또 차익 실현, 그리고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의 본전 혹은 손절 물량, 이런 물량들을 외인과 기관들이 다 쓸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최근 들어서 유리기판에 관련된 이 value chain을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HB테크놀로지는 검사 장비 쪽입니다. 그래서 이 글래스 기판 검사, 그리고 리페어, 고친다라는 거죠. 그런 이제 정비할 수 있는 그러한 장비들을 앞으로 이제 SK 앱솔릭스에 공급할 것이다. 이러한 지금 모멘텀이 살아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SKC는 SK 앱솔릭스를 중심으로 25년 대량 양산 체제를 계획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얼마 안 남았어요. 25년이라고 해봐야 내년입니다. 올해도 이제 벌써 4월 다 지나가게 되면은 딱 3분의 2가 남죠. 8개월. 금방 다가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시점에 맞춰서 결국에는 장비 수주는 집중이 될 것이다. 그러면 결국에는 매출 실적 개선, 뭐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우리가 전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내용들을 계속 말씀을 드려왔고, 이제 이 AI의 성장은 정말 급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보니 지금 일론 머스크는 무슨 이야기를 했느냐, 이러한 기술 속도의 발전은 본 적이 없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AI 컴퓨팅이 6개월마다 10배씩 그냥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보다 더 빠른 기술은 역사가 없다, 본 적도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데이터 센터가 최근 굉장히 급증을 하면서 최근 들어서 전력이 부족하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 뭐 MS, 뭐 그리고 또 뭐 아마존, 메타, 구글 뭐 이러한 이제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부지를 찾고 있다라고 해요. 전력이 잘 공급되는. 그러니까 이러한 또 상황까지도 가다 보니, 그러니까 AI의 이러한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여기에 파생되는 많은 기업들의 고성장을 강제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소재 중에서도 이제 기판이 이제 차세대 유리기판이 주목을 받게 된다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되죠. 유리기판은 확실히 기존의 이 유기기판, 초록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뭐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이제 기판 있죠. 많이들 보셨을 텐데 이 소재를 이제 유리로 바꾼다라는 거예요. 열에도 강하고 데이터 처리 속도도 확실히 빨라지고 더 미세한 회로를 많이 이제 또 만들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열에도 강하고 변형도 쉽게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장점이 있다 보니 결국에는 차세대 소재로 주목을 받을 것이다, 도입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내용이면 사실상 여러분들이 뭐 핵심 내용 정도는 알고 계신 거니까 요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도 시장이 이제 오전에는 강하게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반등이 나왔지만 결국에 좀 오후 들어와서 다시 한번 이 하락폭을 좀 키워 나가면서 결국에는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최근 들어서 이러한 시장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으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또 강조드리는 내용이 있죠.
자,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들고 가셔야 하는 이러한 종목들은 그냥 묻어놓고 가시라는 거예요. 뒤도 돌아보지 말고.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전히 지금 계좌가 내가 손실 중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응 잘 하셔야 돼요. 앞으로 다가오는 이 상승장, 하반기에는 분명히 좀 금리 인하와 함께 그래도 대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승장을 대비는 언제 해야 될까요? 당연히 지금 하락하고 있는 이런 지수 하락장에서 미리 대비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손실 중이신 분들은 확실하게 좀 대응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제 채널 반드시 구독해 주시고 문자 한 번씩 상단의 번호로 남겨주시면은 지금 여러분들의 이 처한 상황을 확실하게 좀 진단을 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일같이 좀 단기적인 어떤 개별 이슈 그리고 개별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을 공략을 하셔야 돼요. 자, 오늘 오전에도 플레이디, JNTC 이렇게 이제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JNTC 같은 경우에 제가 매일 영상을 또 찍어 드리고 있는 종목이죠. 유리기판 관련해서 TGV 미세 전극 통로를 만드는 장비에 대한 사업을 진출할 것이다. 이러한 내용으로 영상까지도 매일같이 좀 찍어 드렸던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오전에 이렇게 좀 잡아드렸고, 이 실시간으로 이제 확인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 좌측에 소통방 입장 방법 있죠. 자, 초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또 확인 못 하시는 분들 위해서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확인을 못 하실 수가 없겠죠. 확인하시면은 매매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7,000원 뭐 저항선 돌파 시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 홀딩하자, 뭐 전고점 돌파하면은 매도하고 나머지 홀딩하자, 뭐 이런 식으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따라만 하신다라고 했을 때는 자, 이렇게 좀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가 되십니까? 좀 이렇게 수익을 꾸준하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 채널을 아직까지 구독 안 하셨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반드시 구독해 주시고 구독 문자 한 번씩 또 남겨주시면은 예수금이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매일 또 7명 추첨을 해서 금융투자 상품권 10만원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예수금으로 전환하셔서 꾸준하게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신용잔고가 또 늘었죠. 2월, 3월 이틀 동안, 이 두 달 동안 B2가 또 20조 이상 늘어났다라고 하는데 뭐 빚내서 하지 마세요. 소액으로도 충분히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면 충분히 목돈 만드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한 번씩 문자 남겨주시면 단기 종목 이렇게 또 공유를 매일같이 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께서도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플레이디부터 볼게요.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도 장 시작하고 나서 이제 갭상승이 9.69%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장중에 최고 20.36%까지 올라와 줬어요. 그죠? 그래서 11% 수익이 오전에 완료가 됐습니다. 그죠? 그리고 확실하게 제가 짚어드렸던 건, 자, 7,000원 저항선 돌파하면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는 좀 7,500원까지 한번 바라볼 수 있다. 그리고 저항선 맞고 이탈이 되면은 그때 나머지 매도하면 된다. 이렇게 지금 다 브리핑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JNTC 한번 볼게요. 자, 유리기판 쪽 JNTC. 자, JNTC 역시도 오늘 이제 장 시작 얼마로 시작했냐면 21,200원 6.32%로 시작을 했죠. 그러고 나서 17분 걸렸습니다. 그래서 최고 22,850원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전고점 돌파하면 절반 매도하고 전고점 돌파 못하고 저항 맞고 떨어지면 나머지 대응, 나머지는 홀딩 23,000원까지 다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매일같이 좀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따라 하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매일같이 수익을 안정적으로 쌓아 나갈 수 있다는 것을 꼭 좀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구독을 안 누르셨다 그러면은 구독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또 구독 이렇게 문자 또 남겨주시면 금융투자 상품권도 제공해드리고 여러분들의 손실, 지금 겪고 계신 손실 확실하게 좀 대응을 해서 여러분들 하반기 준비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제가 지난 영상을 계속 찍어오면서 말씀드렸던 두 가지 선이 있었어요. 자, 3,750원을 잘 지켜주느냐, 이탈이 나와서 3,500원을 지켜주냐, 이 두 가지 포인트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3,750원을 지지를 한다면 1차 매수, 그리고 3,500원까지 떨어져서 지지하면 2차 매수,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오늘 역시도 3,460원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큰 폭으로 반등이 나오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꾸 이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졌다라는 사실을 보실 수가 있어요. 3,700원에서 3,900원 요 사이 구간에. 그래서 저항을 맞고 오늘도 떨어졌죠. 그래서 확실하게 이 구간의 매물대를 소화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위쪽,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 위쪽까지 이제 현재 보유되어 있는 개인들의 또 물량을 뺏어내야겠죠. 외인기관 입장에서는. 그래서 결국에는 흔드는 모습이 지속적으로 나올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4,000원, 3,500원 이렇게 좀 박스권을 좀 형성을 해가면서 이렇게 위아래로 좀 흔드는 모습이 지속이 될 것이다. 그래서 매물대가 소화가 돼야 그때 다시 한번 이 상단을 돌파해서 전고점 돌파를 하러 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쭉 이렇게 우상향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왕에 매수하는 거 좀 더 싸게 3,500원까지 보고 매수를 하세요. 하락은 한번 또 나올 것이고 조정은 또 반드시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급등할 때 또 위쪽에서 따라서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조정 구간에서 반드시 매수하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는 이제 흐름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도 역시나 3,500원 선으로 우리가 추정을 해 볼 수가 있겠고, 지금 이렇게 박스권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박스권 하단 이렇게 이제 3,500원을 잡아볼 수가 있다라는 그러한 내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뭐 여전히 이제 뭐 역사적인 또 이러한 신고가를 달성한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고점에서는 결국에는 매도 심리가 강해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마찬가지실 겁니다. 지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면 4,000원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결국에는 매도 심리가 강해져요. 전고점 돌파 못하면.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 때문에 지금 여기서 최대한 흔들고 올리겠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하게 모멘텀은 쭉 보유가 되어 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단발성 이슈로 끝날 게 당연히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확실하게 좀 포인트만 잘 짚어 가신다면 크게 어려울 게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요 정도로 주가를 보도록 하겠고요. 자, 어제 IMF에서 경제 성장 전망에 대한 보고서가 나왔거든요. 결국에는 무슨 내용이냐면, 자, 꾸준하지만 느리다. 이게 이제 헤드라인이에요. 무슨 내용이냐면, 지금 뭐 내용이 굉장히 많지만 다 영문으로 되어 있고 하나하나 다 봐드릴 수가 없어요. 자, 그동안에 미국의 이제 이 물가가 잘 잡혀왔죠. 그래서 꾸준하게 잡혀왔습니다. 하지만 올해 작년부터도 올해까지 느리게 지금 물가가 잡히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꾸준하지만 느리다라고 적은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 뭐 물가도 역시나 그 뭐 빠르게 잡혀는 왔지만 작년부터 굉장히 좀 지지부진하게 울퉁불퉁하게 지금 물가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 IMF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 금리가 확실히 잡히기 전까지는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 마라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그런 보고서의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이 계속 뉴스를 보셔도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뭐 하나하나 세세하게 짚어드리지 않아도 막 중동에 대한 어떤 리스크가 계속되면서 지금 고유가의 우려가 있고, 이로 인해서 고물가의 우려도 있고요. 지금 달러가 또 강세죠. 고환율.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들이 계속 되다 보니까 뭐 뉴스에서는 계속 뭐 우려다 우려다 뭐 위험하다 뭐 안 좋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저도 뭐 사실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것들을 그래도 우리가 잘 좀 체크를 해가면서 투자하자라는 말씀을 드렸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여러분도 어차피 이게 다 시간이 해결해줄 문제고 9월 되면은 그래도 11월 미국 대선 전에는 한 차례 금리 인하가 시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전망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차피 이러한 시기를 보고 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결국에는 금리 인하와 함께 증시는 점점 점점 좋아진다. 그리고 이제 value up 같은 경우에도 주요 선진국 중에서 우리나라가 좀 가장 늦기는 해요. 근데 value up 프로그램이 확실하게 도입이 된다면 이 주가 지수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지금 그거를 보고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상승장이 다가왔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여러분들 투자를 언제 시작해야 되겠습니까? 상승장이 한참 막 전개되고 있는 그러한 시장 속에서 뭐 물론 돈은 벌 수는 있겠지만 이때 대비하는 것보다, 이때 시작하는 것보다 지금 시장이 좀 조정을 주고 있고 지지부진함을 보여주고 있을 때 지금이 기회다라고 제발 생각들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기회를 잘 잡아서 잘 대비해 놓고 준비해 놓으면 나중에 상승장 나오고 개별 종목들 막 이렇게 올라가면 여러분들 이때 돈 벌고 끝내면 된다라는 거예요. 끝내라는 게 아니라 잘 편안하게 수익 내고 또 눌림목 나오면 그때 또 공략을 해야겠죠. 그 상황에 맞춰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좀 준비를 하시라는 겁니다. 지금 하락장애가 안 해. 이게 아니라 내가 정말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이 바로 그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물론 하단은 있어요. 코스피도 2540까지는 지금 현재 하락이 열려있는 상황이니까 지켜보시면 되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800선 밑으로 빠질 것이냐, 지금 803선만 잘 지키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만 좀 잘 지키는지 확인만 잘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은 요 정도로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HB테크놀러지에 대한 또 자세한 내용은요, 제가 분석 자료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HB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남겨 놓으시면요, 제가 순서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나리오별로 분류해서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좀 받아가셔서 자세하게 확인을 해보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쉽게 대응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상반기 또 대시세의 말씀을 제가 매일같이 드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고민이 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대시세 종목 되겠습니다. 상반기 역시도 진행 중이고요. 이제 최근 들어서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시작이 됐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드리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는 정말 이 AI 반도체에 대한 어떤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이 굉장히 크게 주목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역시도 현재 실사 계획을 논의 중에 있는 그러한 기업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규모의 공급 계약이라든지 기술 수출, M&A 이런 부분들까지도 지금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시가총액 1,000억이니까 굉장히 중소형주죠. 그래서 유통 물량은 40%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매수하실 수 있는 물량이 아직까지도 너무 널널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당연히 다르겠지만 목표 기대 수익률은 최소 10배에서 20배 가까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한번 좀 소액으로 참여하셔서 경험을 좀 하시고, 하반기 역시도 준비하고 있죠. 늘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하반기 이어서 여러분들이 또 참여를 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작년 이제 하반기에 이제 또 진행을 했었던 올해 상반기까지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이었냐? 작년 이제 12월 4일 제주반도체와 엔캠 이렇게 두 종목을 각각 집어드렸습니다. 반도체 섹터, 2차전지 섹터, 그죠? 제주반도체는 매수가 확실하게 7,200원에서 7,500원, 엔캠은 7만원 이하 이렇게 이제 잡아드리게 됐어요. 자, 뭐 내용은 뭐 굳이 자세하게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여기 다 내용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 이제 12월 4일 요 날짜에 7만원 이하, 네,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죠. 그래서 매수가 이때 완료가 됐고, 제주반도체 역시도 12월 4일 요 날짜죠. 그래서 제가 잡아드렸던 매수가 근처에서 머물렀기 때문에 매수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까지 이제 끌고 가면서 마무리가 됐느냐? 자, 1월 22일 거의 이제 한 두 달 가까이 이제 끌고 간 거죠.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3만원 이상 이제 올라가게 되면 수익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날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1월 22일 고가 31,600원 확인되죠. 그래서 5배 가까운 수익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사실 고점이라고 하는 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몰라요. 그래서 어깨 부근에서 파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만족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수익 실현을 완료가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월 20일에 매도를 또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32만원 돌파할 경우에는 매수가 대비 4.5배 이상이니까 매도하고 눌림목 구간 재매수 타점 한번 더 다시 잡아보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엔캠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볼게요. 엔캠은 2월 20일 요 날짜죠. 그래서 요 날짜에 최고 33만 8천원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4.5배 이상 거의 뭐 5배 가까이 이제 수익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또 만족할 수가 있었겠죠. 꼭 10배, 20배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다. 그래도 5배 이상 크게 또 수익을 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참여하셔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종목 수익이 완료가 됐다라는 것이고, 잘 따라와 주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또 크게 또 수익을 만들어 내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좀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뒤늦게 들어왔어도 이렇게 또 크게 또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잡으셔야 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 경험 삼아서라도 꼭 참여를 하시기 바라겠고, 이번에 큰 수익이 경험이 됐다 그러면은 이제 확신을 가지고 하반기 역시도 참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바닥 구간에서 정말 이 박스권 안에서 대량의 매집이 들어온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잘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확실하게 모멘텀이 보유가 된 그러한 종목들을 발굴하는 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해 놓은 정말 이 상반기 폭등할 종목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꼭 참여하셔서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하반기까지 준비된 종목 여러분들께서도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010-3094-7608 번호로 대시세 요렇게 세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